이 위기의 책임은 목사님께 있을까요?
전체가 책임이다.
아, 성도들도 다.
다.
그냥 싹 다.
전체가 문제죠.
아,
다 회개해야 된다. 요즘에 교회 안에서 정치 얘기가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렇죠.
요번에 교체도 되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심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종교랑 정치는 완전히 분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정치를 해도 된다.
국민으로서는 관심을 가지되 종교인으로서는 분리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끌고 오면 안 된다?
제 생각은.
한다.
덧붙여서 말을 하자면 국민으로서 정치에 참여하고 관심을 가지는 건 태도가 맞는 거죠. 근데 색깔을 드러내거나 설교를 하거나 편가르기식으로 하는 게 과연 옳은 게 맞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는 해요.
저도 동감합니다.
총신도 비슷한 생각이신 건가요?
저는 정치 이데올로기가 신앙보다는 앞서서 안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요즘에 교회를 보면은 이런 정치 이데올로기가 신앙보다 더 앞서 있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네. 어, 너무 인정이에요.
근데 정치와 종교는 분리될 수는 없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정치는 자꾸 갈라지는데 신앙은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신앙의 중요성이 조금 더 강조가 돼서 그 이후에 정치가 따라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음. 그럼 그게 과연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가능하다 봅니다. 요즘에 한국 교회가 위기다라는 이야기 있는데 이 위기의 책임은 목사님께 있을까요? 아니면 뭐
저는 목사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목사에게?
감리 쪽은.
저는 전체가 책임이다.
전체가 다 책임이다.
전부가 그냥 <laughs> 아, 성도들도 다.
평신도들께서도 다
다.
그냥 싹 다.
그럼요. 왜냐면은 공동체는 결국에 주님 안에서 하나인 건데 교회가 문제면 누구 하나의 문제라고 꼽을 수 있을까요?
문제다.
전체가 문제죠.
아, 저는 목사가 바로 세워져 있으면 함께 하는 분들도 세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다 회개해야 된다.
목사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같이 참여하는 그분들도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다 수평적 구조로 보거든요. 전부 동일.
모두가 다 동일하다. 만인평등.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죠.
네.
네.
근데 솔직히 한국교회 보면 그렇게 보여요?
솔직히 말하면은 위아래를 나누는 것도 문제인데 본인이 아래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도 좀 <laughs> 아니지 않을까요?
나는 아래이기 때문에 막 살아도 된다.
근데 정말 제가 본들 중에는 더러 그런 분들도 계셨어요.
목사나 직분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된다.
너무 인정이에요. 공감이에요.
그래서 저는 모두가 다 문제인 거예요.
모두가 다 문제다. 아,
본인이 아래고 내가 위를 섬긴다라고 했으면 그 섬기는 사람이 잡아주던가. 근데 그것도 마땅치 않잖아요. 예전처럼 뭐 성도와 성도가 서로 교통을 하느냐, 성도가 서로 교통이 잘 이루어지느냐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전 다 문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목사가 양을 키우고 가르치는 입장이잖아요. 목사가 제대로 바로 서 있다면 그 양들도 똑같이 바로 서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요즘 상황에서 봤을 때 진짜 대부분 목사들의 문제점이 정말 수면 위로 많이 오르는 시기잖아요. 그랬을 때 더 참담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도분들이 그런 걸 봤을 때 아니 목사들도 저런데 우리가 뭐 바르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장로교지 않습니까? 장로를 선출하는 거는 온 교회가 다 선출을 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교회가 투표한 장로님들과 당회장께서 책임을 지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정년 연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찬성하는 편이신가요?
저는 완전 찬성인 게 아버지도 있지만 저희가 어쨌든 고령화 사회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같이 이제 오래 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매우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복음을 효과적으로 더 길게 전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저는 완전 반대입니다.
젊은 부목사님들께서 담임 자리가 없어서 서실 데가 없으면,
그쵸. 설 자리가 없죠.
아니죠. 담임에선 물러나야죠.
그러면은
그럼 담임에서 물러나시면 그분들은 어디에서 서세요?
목사로?
원로로 가야죠.
원로 목사로.
원로 목사요? 그럼 그분들은 설교를 언제 하시는 거예요?
스케줄을 <laughs> 조정을 다 하시지 않을까요?
원로 목사로 이렇게 사역을 활발하게 하시면은 후임 담임 목사님이 부담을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요?
그쵸. 맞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는 게 달에 한 번 정도만 해도 주일이든 금요철야든 수요예배든 언제든 간에 활동을 하고 그거를 본다면은 오히려 좀 부담을 덜지 않을까 서로서로.
저는 젊은 세대들의 목사님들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교회를 잡게 되면 결국은 기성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젊은 세대들이 정말 올 수 없는 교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후임 담임 목사님이 오실 만한 그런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은퇴를 빨리 하셔야 된다. 그런데 지방에 이제 더 이상 목회자를 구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에서 후임이 없는데 목회자가 은퇴를 해야 된다?
아, 네. 네네.
그럴 경우에는 연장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총회법에서 문제가 되죠. 그래서 총회법을 <laughs> 개정을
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조금 그런 게 필요해 보입니다.
두 분들은 만약에 나중에 목회를 하면은 어떤 교회를 좀 선택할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당연히 뭐 큰 교회가 눈길이 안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큰 교회 하면은 뭐 재정도 빵빵하고 시스템도 잘 돼 있고 뭐 목회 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더 많겠죠.
그쵸, 그쵸. 맞아요.
작은 교회보다는.
그쵸.
그래서 뭐 큰 교회를 선택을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또 기도를 해봐야죠. 어느 교회를 가길 원하십니까?
그쵸. 하나님이 대형교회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결국에.
그렇죠. 대형 교회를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러지 않고 저를 정말 필요로 하는 교회에 가게 된다면은 그 또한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쵸, 그쵸. 저는 완전 반대인 게 가고 싶지 않아 하는 사람인데 모든 대형교회가 그렇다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대형교회가 보여주는 이미지들이라든지 실망감들이 저에게는 너무 크게 와닿았었어가지고 대형교회는 너무 아이들 수도 많고 성도님 수도 많다 보니 한 사람 한 사람을 케어하기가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것 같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조금 아이들 수도 적고 성도 수가 적더라도 그분 한 명 한 명을 정말 진짜 깊게 들여다보고 많이 친해져서 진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알리고 싶다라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옛날 같으면은 대형교회 가고 싶다 했어요. 아, 좀 편하겠지.
네.
네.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미자립 교회를 오랫동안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교통함에 있어서는 제일 좋은 것 같고, 물론 할 것도 많지만 내 영성을 길름에 있어서는 대형교회보다는 미자립이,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내가 구축을 할 수도 있잖아요. 새로운 걸 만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미자립 교회로 가는 게 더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사실 목회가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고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고, 특히나 성도수에 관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작은 교회 가서 좋은 영성으로 좋은 말씀 전하고 그들에 맞는 시스템을 구축하면 이게 아멘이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목회 성공의 기준을 뭐라고 생각하세요? 숫자가 아니라면?
한 영혼이 살려지고 그리고 세워진다면 목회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한 영혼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면 목회 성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그쵸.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면은 실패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많은 인원이 모여도 목회자가 성도들을 사랑하지 못하면은 그거는 실패겠죠. 그래서 사랑한다면 실패가 아니다.
총신님의 그 사랑의 기준이 뭐예요?
한 영혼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바라보고 사랑하고 공동체를 만들어 가느냐?
네. 가 중요하다라는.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성도를 그냥 기계로만 그냥 바라보지 않고 교회의 한 어떤 시스템으로 바라보지 않고 영혼 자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봐 줘야 되는 게 그게 핵심이지 않을까?
바라보지 않고. 감신 쪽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설교가 다 끝나고 나오잖아요. 그때 평신도가 설교했던 담임 목사한테 가서 저 이 말씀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하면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거? 아무런 서슴 없이. 그게 성공이라고 하면 성공이지 않을까.
네, 색다른 그런.
저는 아버지한테 항상 물어보거든요. 설교가 끝나면.
그럼 아버님은 목회 성공하신 거네요?
저희 아버지는 완전 성공했죠.
오.
<laughs> 근데 부자 사이라서 좀 편한 건 있지만 일반 담임 목사와 평신도 사이에서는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런 서스럼 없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되게 성공하지 않은 걸까요?
제가 생일이 4월 23일인데요.
아, 네.
생일에 따라서 좋아하는 말씀이 정해졌습니다. 잠언 4장 23절 무릇 지키면 하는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는 말씀인데, 신앙생활이 우리 마음의 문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그런 말씀도 가까이 하고 뭐 예배도 드리고 중심을 드리는 건데, 이 말씀을 가지고 아, 내 중심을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살아가고 있고요.
네. 네.
앞으로 비전 말씀드리면 아, 사랑해야겠구나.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사역자로서 목회자로서 신학생으로서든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일에 조금 더 힘써야 되지 않나, 그런 은혜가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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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등학교 때 무신론에 좀 빠진 적이 있어서 이제 성경 멀리하다가 읽게 된 구절이 있는데 에베소서 3장 13절 말씀 이제 그러므로 너에게 구하노니 너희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어, 음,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음, 네.
개역 한글 버전이긴 한데 어려운 풍파가 닥칠 때도 이 말씀을 보면 되게 위로가 많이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 이 말씀을 좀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데 제가 무엇을 하던 뭐 제 사명이 진짜로 사역이라면 목회라면 여러 환난들이 다가올 텐데 항상 마음이 좀 여리다 보니 낙심하게 되는 경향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낙심치 말고 영광으로 받고 앞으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앞으로의 목회 비전이나 철학이나 이런 거는
기독교인이라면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인데 말한 이유가 하나님이 얼마나 세상을 사랑하시고 사랑하셨으면 자기 아들 예수를 버리시고 우리 죄를 사하셨을까. 그래서 제가 무너지고 제가 힘들고 그리고 제가 부딪혀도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일어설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고 내가 이길 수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고 싶다. 저는 그런 목회를 하고 싶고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총신과 그리고 감신과 장신과 함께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어디에 있겠어요? 총신은 어떠셨어요?
사실 생각하지도 못한 그런 자리인데 교리가 다르고 성경에 대한 해석이 다르고 우리가 다른 학교에 다니지만 주님 안에서 하나다.
네. 네. 음.
또 한 꿈을 꾸고 한 목표를 바라보고 같이 달려가는 동역자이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런 거를 새삼 이렇게 다시 느끼게 되어서 참 기쁜 시간이었고요.
음. 음.
하나됨에 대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새로워졌다. 한국교회가 어렵다, 신학교가 위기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었는데 물론 위기이죠.
음. 음.
근데 교회가 위기가 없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항상 위기였죠.
음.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한국교회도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시기보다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희망을 같이 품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보시는 분들도 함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 기도로 동역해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또 부흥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네. 음. 음. 그쵸. 간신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저도 솔직히 이렇게 장신, 총신, 감신 이렇게 세 교단이 모일 줄은 몰랐고 또 다른 교단 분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솔직히 처음이라서 조금 떨렸어요.
<laughs>
나 말 잘못하면 어쩌지? 이런 것도 있었는데 두 분 다 너무 잘 받아주시고 제 생각의 틀을 좀 깬 것 같아요. 다를 게 없는데? 똑같은 신앙인이고 기독교인인데 왜 좀 다르게 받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었고 재밌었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방송을 보실 시청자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거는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힘들고 신학교도 힘들고 물론 교회를 다니는 성도분들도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저희도 열심히 하고 있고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 같이 힘내서 으쌰으쌰 하면은 위기를 극복하지 않을까, 또 조금 더 끈끈한 교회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격려를 좀 해주시죠.
그렇죠. 저희도 격려 좀. <laughs>
사실 총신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히 뭐라 해드릴 말이 없어요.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너무 너무
칭찬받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격려를 해드리기에는 좀 오히려 받으면 뭐랄까.
그럼 격려 한번 해주시죠.
<laughs> 근데
격려를 제가 <laughs> 해드릴까요?
네네.
네. 어려운 길을 선택하셨고 또 불러주셨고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이제 되돌아갈 수 없는 길이 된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잘 저희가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그런 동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총신, 장신, 감신 이렇게 세 개 학교가 이런 자리에 온 것만으로도 그리고 함께 이야기 나눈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유익한 시간들이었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일 많이 느낀 건 아, 진짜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한국교회는 위기가 아니다. 우리 다시 희망이 보인다라는 걸 많이 너무너무 느꼈던 순간들이었던 것 같고 동역자가 생긴 느낌이에요. 되게 귀한 시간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총신님은 앞으로 목회를 하실 텐데 진짜 다른 것들 보지 마시고 <laughs> 정말 예수님을 중심을 두고 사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리는요, 안 힘드셨으면 좋겠어요.
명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되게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이쁘실 것 같거든요. 힘든 것들 너무 많이 하셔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적절하게 조절해서 건강 몸도 좀 챙기시고 좀 여유를 즐기셨으면 좋겠다. 그 길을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걸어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나, 어, yeah. 세상과 기독교를 바꾸는 시선. Yeah. 박세훈의 Cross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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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ssView. 박세훈의 CrossView, CrossView, CrossVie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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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